꽃잎이 내 맘을 흔들고 꽃잎이 내 눈을 적시고 아름다운 기억 푸른 하늘만 바라본다. 꼬마야, 약해지지 마. 슬픔을 혼자 안고 살지는 마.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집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서 주세요. 일어서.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컸네 이제. 반 친구들이 몇 살이야 이제? 8살이지? 저기가 나무반은 몇 살이 된 거예요? 7살. 이제 여기 나무반은 한울 어린이집에서 제일 큰 언니 형아가 된 거고, 여기 지금 숲반 친구들은 학교에 가게 돼요. 초등학교에. 초등학교에 가면은 교실도 훨씬 커지고 운동장도 생기고 어린이집보다 급식실도 있고 진짜 좋은 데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는 너희들이 선생님이 도와주시거나 이러지 않아요. 스스로 해야 돼요. 이제 학교에 가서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바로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가서 친구들하고 새로운 친구들이 많아질 거예요. 지금은 몇 안 되지만은 거기에 가면은 친구들이 이제 새로 또 들어오고 다 가는 게 아니고 삼성초등학교, 신원초등학교, 동산초등학교 이렇게 여러 군데로 친구들이 동네별로 가게 돼서 친구들이랑 지나가다 마트에서는 어디서 만나 그러면은 쌩 지나지 말고 같이 하늘 졸업했으니까 친구야 안녕 잘 지내니? 이러고 인사하고 연락하고 그렇게 하세요.
네.
선생님이랑 여기 담임 선생님, 주임 선생님, 원장님 너무너무 생각나고 보고 싶을 것 같아. 진짜 아기 때부터 다녔던 친구들 하늘이, <laughs> 재준이, 진짜 원장님이 마음이 오늘 되게 슬퍼. 우리 친구들이 이제 간다고 그러니까 학교에 가서 잘 할 수 있죠?
네.
잘해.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알았죠?
네.
약속했어요. 네.
자, 졸업생 김나영. 위 어린이는 우리 삼성한울에서 소정의 교육을 받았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1년 2월 24일 삼성한울 어린이집 원장 박정심.
나영아 축하해. 그렇지. 차렷 인사.
인사.
뒤로 돌고 친구한테 인사. 박수 쳐주자. 들어가세요, 나영이. 형아 됐어?
이거 쌈장이에요?
어?
쌈장.
싸움장이 뭐야?
상장.
상장?
이제 상장 받을 거야. 민재 차렷.
그래, 민재 차렷.
차렷하고 민재야. 자, 원장님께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민재야.
자, 졸업생 김민재 이하 동문입니다. 민재 받으세요.
와, 민재야 축하해.
인사. 인사, 민재 인사.
인사하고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친구들한테도 인사 민재야. 졸업생 김예서 이하 동문입니다.
예서야 축하해.
인사.
인사. 뒤로 돌아서 친구들한테 인사.
박수. 다음은 김예지 친구인데 예지는 오늘 아까 말씀한 대로 우리 시골 가서 오늘 참석을 못했습니다. 나중에 전달해 드릴게요. 김하늘. 자, 졸업생 김하늘 이하 동문입니다.
왜 울려고 그래? 슬퍼?
<laughs> 두 손 받고 인사.
축하해.
자, 뒤로 돌아.
뒤로 돌고.
박수. 다음은 손민우.
민우야. 아이고, 열심히 다녔는데 우리 민우가.
자, 졸업생 손민우 이하 동문입니다.
민우도 축하해요. 이제 형아 됐네. 인사하고 뒤로 돌아서 인사하고.
다음은 신재원.
재원은 몇 번 안 나오고 졸업이네. 재원아 축하해.
자, 졸업생 신재원 이하 동문입니다.
재원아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 잘해. 시계 볼 수 있지 이제?
인사.
인사.
뒤돌아서 박수.
인사.
그다음 이재준. 재준이 나오세요.
재준이도 애기였었는데.
차렷. 자, 졸업생 이재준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해요, 재준이. 아이고.
뒤로 돌아. 인사. 자, 마지막으로 전승아.
승아도 열심히 했네, 우리 승아.
자, 졸업생 전승아 이하 동문입니다.
승아 축하해요. 여기 이렇게 앞에 보고요.
자, 여기 앞에 보고.
차렷.
자, 차렷 인사. 인성창의 어린이상 김민재, 손민우. 위 어린이는 모든 것에 관심이 많고 다른 사람이 생각하지 못했던 질문을 하며 궁금한 것을 알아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주어 칭찬합니다. 2021년 2월 24일 삼송하늘 어린이집 원장 박정심.
민재부터네. 민재야 축하해. 민재야, 와, 트로피도 받네. 민재야, 야, 축하해. 여기 이렇게 예쁘게 서 있자. 그 다음에 민우 받을 때까지 기다려주자.
자, 손민우 이하 동문입니다.
민우도 열심히 했지? 민우도 트로피, 와.
자, 차렷 인사.
뒤로 인사.
뒤로 돌아. 인사. 박수 쳐주세요. 자, 솔선수범 예절 바른상 김예서. 위 어린이는 항상 바르게 인사하고 솔선수범하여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모습이 타의 모범이 되어 이 상을 주어 칭찬합니다. 2021년 2월 24일 삼송하늘 어린이집 원장 박정심.
축하해요. 이야, 트로피 너무 예쁘다. 그치? 열심히 해서 주는 거야. 하늘이도 축하해요. 차렷 인사 뒤로 주세요.
자, 인사 박수 쳐주세요.
친구한테 인사.
제잘 이야기상의 김나영, 신재원 나와주세요.
밑에다 잘 내려놓네.
는 보고 들은 모든 것을 재미있는 이야기로 친구들에게 기쁨을 전해주어 푸른 숲반 활력소가 되어 이 상을 주어 칭찬합니다. 2021년 2월 24일 삼송하늘 어린이집 원장 박정심.
나영이 축하해요. 알지.
자, 신재원 이하 동문입니다.
재원이도 열심히 해서 너무 고마워. 둘 다 차렷 경례.
인사 뒤로
뒤로 돌고 인사.
인사 박수. 어린이상에 김예지, 이재준, 전승아 나와주세요. 김예지 친구는 불참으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착한 어린이상 위 어린이는 친구들과 싸우지 않고 잘 어울리며 친구들을 배려하고 양보하는 예쁜 마음씨를 가졌으므로 이 상을 주어 칭찬합니다. 2021년 2월 24일 삼성하늘 어린이집 원장 박정심.
재준이요.
재준아, 축하해. 예, 학교에 가서도 열심히 하세요.
전승아 이하 동문입니다.
승아도 축하해요. 여기요. 차렷 인사. 뒤로 돌고요. 인사. 해줘주자 다시.
언니가 가면 우리 누구하고 놀아요? 오빠가 가면 우리 누구하고 놀아요? 언니 오빠 그동안 고마웠어요. 나도 좋은 언니 오빠 되어야지요. 고마워요. 안녕히 잘 지내요. 또다시 만나는 그날 함께 놀아요. 고마워요. 안녕히 잘 지내요. 또다시 만나는 그날 기다릴게요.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낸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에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래 이제
신재원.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다 같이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리라 약속일 거야. 함께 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자, 동생들 박수 주세요.
우리들은 팔팔은 눈 뜨는 새싹, 키도 작고 몸도 작은 한 또래 아이들, 같이 놀고 같이 뛰고 함께 자라요. 사랑했고 피우겠어요. 하늘 어린이집.
가서 우리 씩씩하고 우리 건강하고 즐거운 생활 하세요.